안녕하세요. 우리 만들어 볼까요? 저는 꽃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행복하소 탁상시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를 한번 살펴볼게요. 우드판, 받침, 시계 무브, 어, 시계 바늘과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육각 나사예요. 그리고 채색 도구. 먼저 우드판을 색칠해 줄게요. 채색 도구는 다양한데 저는 색연필을 활용할게요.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칠할게요. 네. 어, 칠할 때는 이 선에 넘어가지 않게 칠해주면 좋아요. 사실 저도 간혹 선에 넘어가기도 하더라고요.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뒤에 이렇게 돌려서 무브를 이렇게 꽂아주세요. 그래서 나사를 이렇게 돌려주는데, 저는 이렇게 육각 나사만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, 이 검정색을 직접 사용하시는 분도 꽤 많더라고요. 이렇게 뒤에 넣어서, 그리고 앞에 넣었다면 이 나사를 돌려주세요. 그러면 돌리다 보면 움직이지 않는 때가 오거든요. 딱 맞아서. 그러면 이제 시계 바늘을 넣어줄 텐데, 시계 바늘은 지금 보면 제일 짧은 게 시, 그 다음에 분, 그 다음에 초예요. 그래서 시, 시간 먼저 얘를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방금 소리가 쿡 났죠? 딱 고정하는 데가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두 번째 분을 한번 고정해 볼게요. 딱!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 초는 여기 위에 딱 고정시켜주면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혹시나 시계 바늘이 이렇게 여러분이 힘을 주면 이렇게 구겨지거나 하거든요. 구겨져서 이게 지나가는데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되도록 판판하게 힘을 좀 덜 가해주면 더 좋겠어요. 받침대는 이렇게 두 개가 서로 이렇게 겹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빡빡할 거예요. 자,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이 시계를 이렇게 꽂아주면 탁상시계가 완성된답니다. 짜잔! 드디어 행복하소 탁상시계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어, 소해를 맞이해서 정말 정말 여러분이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꽃님이었습니다.